안녕하세요. 네, 뿌리랑이 아빠입니다. 오늘 저희는 김포FC 경기를 보러 왔습니다. 오늘 들어가기 전에 오늘은 평일이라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아서 뭐 회오리 감자 그런 거를 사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회오리 감자. 가자. 이쪽으로. 최강 김포. 최강 김포. <laughs> 고고 김포. 아, 네, 뿌리님 오늘 경기장에 온 기분이 어떻습니까?
좋아요.
오늘 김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어떨 것 같아요?
열심히 일한 만큼 후회 없이 즐기고
아, 네, 지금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.
삶의 유연성과 배우기도 하죠.
오늘 김포가 이길 것 같아요? 부산이랑 하죠?
정글에 당당히 맞설 수 있게 힘을 길러주는 수많은 기회들.
김포랑 부산이요. 네?
부산이 이길 것 같아요.
감각이
아, 왜 우리 김포 응원해야죠. 초록색 유니폼.
열정이 통하는
부산이 왜 이길 것 같아요?
결국 나와 통하는 도시.
뭐라고요?
부산이 왜 이길 것 같습니까?
새로운 삶으로 가득 채워질 김포의 미래.
네. 그래. <laughs> 잘하긴 합니다. 자, 오늘도 <laughs> 일단 회오리 감자랑 먹으면서
시민들의 생각을 통해서
박수! 예, 최강 김포! 네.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멋있다. 한다. 최강 김포! 최강 김포! <laughs> 어.
최선을 다할 우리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.
먼저 경기장 금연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
우리도 아낌없는 응원을 할 겁니까?
전 구역이 금연 구역입니다.
네.
어린이와 가족 팬들을 위해서 흡연은 잠시만 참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응원가 나와. 춤춰야 돼. 춤. 김포 FC, 김포 FC. 손 위로. 손 위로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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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점, 점, 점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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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일어나야지, 일어나야지, 일어나야지.
아, 오케이. 한번 해볼까요?
여러분 같이 한번 해주세요.
자, 박수.
시작!
짜자자, 짜자자자, 김포. 그렇지. 자, 김포. 짜자자자, 김포. 짜.
아, 이런 느낌입니다. 우리 저 발가락. 중원의 심장 이강현.
와.
든든한 디펜더.
뭐라고? 전부 다? 초록색 유니폼 응원해야지. 그래, 여기 일로 와봐.
김포 사람들이야?
김포? 김포는 초록색. 최강 김포 이렇게 하는 거야. 어. 아, 꽉 잡아. 아빠 손 꽉 잡아. 간다. 오. 이야, <laughs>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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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게 바이킹이야. 그래, 바이킹. 와, 사장님 잘 타요. 오. 오. 이야, 어때? <laughs> 저 만세도 할 수 있어? 한 손 만세, 만세. 만세. 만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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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. <laughs> 만세, 만세. 오. 어때? 오, 오. 이야, 높다, 높다. <laughs> 어때, 어때? 어. 됐다, 됐다, 됐다.